1600년 세계는 격동의 시기를 맞이합니다. 유럽 열강들은 새로운 무역로를 찾고 식민지를 건설하며 세력을 확장하려는 야망을 불태웠죠. 이 시기의 가장 중요한 사건 중 하나는 바로 동인도 회사의 등장입니다. 먼저 동인도 회사가 무엇인지 알아볼까요? 동인도 회사는 17세기 초 영국, 네덜란드, 프랑스 등 유럽 국가들이 아시아 무역을 독점하기 위해 설립한 회사입니다. 이들은 국가의 지원을 받아 막강한 군사력과 경제력을 갖추고 아시아 지역에서 엄청난 영향력을 행사했죠. 특히 향신료, 차, 면직물 등 당시 유럽인들이 열광하는 상품들을 독점적으로 거래하며 엄청난 부를 쌓았습니다. 동인도 회사의 등장은 단순히 무역회사의 설립을 넘어 세계사의 흐름을 바꾸는 중요한 분기점이 되었습니다. 그 이유는 다음과 같습니다. 첫째, 식민지 무역의 시작을 알렸습니다. 동인도 회사는 아시아 지역에 식민지를 건설하고 자원과 노동력을 착취하며 자본주의 발전에 크게 기여했습니다. 이는 서구 열강의 식민 지배 시대를 본격적으로 열었고 세계 각 지역에 심각한 영향을 미쳤죠. 동인도 회사는 단순한 상업적 이익 추구를 넘어 국가의 이익을 위한 식민지 개척의 선봉장 역할을 했습니다. 그들은 무력으로 현지 세력을 제압하고 식민지를 건설하여 자원을 수탈하고 유럽 상품을 강매했습니다. 이러한 과정에서 현지인들은 심각한 고통을 겪었고 식민지 시대의 어두운 그림자가 드리워졌습니다. 둘째, 자본주의의 발달을 촉진했습니다. 동인도 회사는 주식회사의 형태를 띠고 있었는데 이는 자본을 모으고 투자를 유치하는 새로운 방식이었습니다. 이러한 주식회사 제도는 자본주의 경제 발전에 큰 영향을 미쳤고 오늘날까지 이어져 오고 있습니다. 주식회사는 여러 투자자로부터 자본을 조달하여 대규모 사업을 추진할 수 있게 했습니다. 이는 기업의 성장과 발전을 가속화시켰고 새로운 산업혁명의 기반을 마련했습니다. 동인도 회사는 또한 복잡한 회계 시스템, 계약, 법률 등 자본주의 경제의 기본적인 틀을 만들었습니다. 셋째, 글로벌 무역의 확대를 이끌었습니다. 동인도 회사는 아시아, 유럽, 아메리카 대륙을 잇는 광범위한 무역 네트워크를 구축했습니다. 이를 통해 상품, 문화, 기술 등이 활발하게 교류되었고 세계는 더욱 긴밀하게 연결되었죠. 동인도 회사는 단순히 상품을 거래하는 것을 넘어 새로운 항로를 개척하고 무역 거점을 건설하며 세계를 연결하는 중요한 역할을 했습니다. 이러한 글로벌 무역의 확대는 각 지역의 경제 발전을 촉진하고 문화 교류를 활성화하는 긍정적인 측면도 있었습니다. 자, 이제 동인도 회사가 설립된 배경을 좀 더 자세히 알아볼까요? 16세기 말 유럽은 대항해 시대를 통해 새로운 항로를 개척하고 아시아 지역과의 무역을 확대하려는 노력을 기울였습니다.
특히 향신료 무역은 막대한 이윤을 창출할 수 있는 매력적인 사업이었죠. 하지만 기존의 무역 방식은 위험하고 비효율적이었습니다. 당시 동양에서 향신료를 수입하는 경로는 매우 복잡하고 여러 상인들을 거쳐야 했기 때문에 비용이 많이 들었습니다. 또한 해상 운송은 해적의 위협과 자연재해로 인해 위험 부담이 컸습니다. 이러한 상황에서 동인도 회사가 등장했습니다. 동인도 회사는 정부의 지원을 받아 막강한 군사력과 경제력을 갖추고 아시아 지역에서 경쟁력을 확보했습니다. 덕분에 유럽 상인들은 더욱 안정적이고 효율적으로 무역을 할 수 있게 되었죠. 네덜란드 동인도 회사는 특히 막강한 해군력을 바탕으로 동남아시아 지역을 장악했고 영국 동인도 회사는 인도를 중심으로 세력을 확장했습니다. 이들은 무역 거점을 건설하고 현지 세력과 경쟁하며 자신들의 영향력을 확대해 나갔습니다. 1600년대는 동인도 회사의 설립 외에도 세계 각지에서 다양한 사건들이 벌어졌습니다. 예를 들어 일본에서는 도쿠가와 이에야스가 에도 막부를 열고 강력한 중앙 집권 체제를 구축했죠. 도쿠가와 이에야스는 전국 시대를 통일하고 250여 년간 지속되는 평화로운 시대를 열었습니다. 유럽에서는 종교개혁과 30년 전쟁 등 종교적 갈등이 심화되면서 혼란스러운 시기를 겪었습니다. 이러한 종교 갈등은 정치적, 사회적 불안으로 이어졌고 유럽 각국은 끊임없이 전쟁을 벌였습니다. 이러한 사건들은 서로 영향을 주고받으며 세계사의 흐름을 만들어갔습니다. 동인도 회사의 활동은 아시아 지역의 정치, 경제, 사회에 큰 변화를 가져왔고 유럽의 식민 지배를 가속화하는 계기가 되었죠. 동인도 회사의 활동은 또한 서양의 문물과 기술이 아시아로 전파되는 계기가 되었고 아시아 사회에 큰 영향을 미쳤습니다. 동인도 회사의 등장은 자본주의의 발달, 글로벌 무역의 확대, 그리고 식민주의의 시작을 알리는 신호탄이었습니다.